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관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correlation coefficient라고 말을 하고 이제 이것도 이제 통계 지표 중에 하나인데 얘는 두 개의 변수, 이제까지는 뭐 평균, 분산 이런 거는 변수가 하나일 때 그것에 대한 이제 특성을 나타내는 통계 지표였고 이 상관계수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변수가 있을 때 이 두 개의 변수의 특징, 그러니까는 서로 관계되는, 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선형적인 관계를 나타내주는 통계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관계수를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좀 복잡하게 생겼죠. 근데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x바가 평균, 표본 평균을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sx, sy 이런 거는 이제 표본 분산, x 변수의 표본 분산 그리고 y 변수의 표본 분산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배운 평균값, 그러니까 샘플 평균, 그 다음에 샘플 표준 편차 등을 다 사용을 해서 이 두 변수의 이제 선형적인 관계를 딱 한 가지 r이라는 그 숫자 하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상관계수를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구하는지는 좀 이따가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개략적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상관계수는 통계 지표인데 제가 잘 여기 오타가 났네요. 두 변수의 선형적인 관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 선형적인 관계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 데이터가 이제 X, 지금 이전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그 중간고사, 기말고사 데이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간고사가 이제 X축, 그 다음에 Y축이 기말고사 점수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완벽하게 직선을 이루게 분포가 되어 있다면 이거는 완벽한 선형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점점 더 얘는 이제 선형 이 양쪽에 있는 이쪽이랑 이 1이라는 얘 이런 선형적인 직선이랑 그다음에 여기 오른쪽에도 직선이 있죠. 대신에 얘는 위에, 그러니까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직선이 포지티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직선의 기울기가 양의 값을 갖는 경우이고 반대쪽은 똑같이 직선인데 음의 값을 갖는 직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가운데로 갈수록, 여기에서부터 이 가운데로 몰릴수록 점점 직선이 아닌 게 되죠. 그래서 이 양쪽에 직선인 값은 마이너스 1과 1, 1을 가지고 그 다음에 직선이 점점 아니면 아닐수록 0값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이 상관계수 correlation coefficient는 항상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며 그 다음에 R이 그 양의 값을 가진 경우에는 이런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기가 이제 선형 관계를 생각했을 때 기울기가 양의 값을 가지는 얘랑 얘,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이제 1, 0.8, 0.4일수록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이쪽 방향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세 개는 양의 값을 가지고 반대로 이쪽은 이제 이 기울기가 negative인 쪽, 그러니까 음의 값을 가지는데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모두 음수를 띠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R이 양인 경우에, 양수인 경우에는 양의 상관성을, 그리고 R이 음수인 경우에는 음의 상관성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R이 0인 경우에는 선형적인 상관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각각의 수들이 얘는 1, 0. 지금 0.8이죠. 0.8, 0.4, 0, 마이너스 4, 마이너스 0.4, 마이너스 0.8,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각각의 상관계수에 따른 그 데이터의 분포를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선형성이 크면 클수록 절대값이 1과 비슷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개 모두 직선 형태죠. 그래서 직선인 경우에는 무조건 절대값을 씌우면 1이 되는, 그래서 직선하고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1쪽으로, 절대값이 1쪽으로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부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향성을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R이 0인 경우는 두 변수 사이의 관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거지, 선형성, 그러니까 선형 상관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 둘 사이에 관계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요 밑에 보이시는 요런 관계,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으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으면 얘는 당연히 x랑 y에 대한 관계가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여기 가운데를 중심으로 x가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y 값이 증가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x 그 데이터가 분포가 되어 있을 때 이 가로축의 변수와 y축의 변수는 분명한 관계를 띠고 있지만, 이 관계가 이런 선형적인 직선을 띠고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R 값이 0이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러한 의미에서 R이 0이라는 것이 두 변수 사이에 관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다만 선형적인 상관성이 없다라는 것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관계수는 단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데이터가 뭐 여기 이제 우리가 이제까지 다뤄왔던 중간고사, 기말고사 점수 같은 경우에는 0에서부터 뭐 100까지 이제 점수를 갖는다 치면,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데이터가 뭐 속도나 거리를 나타내는 데이터라면 미터나 미터 per sec 뭐 이런 식으로 단위가 있을 텐데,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고 그 뒤에 단위가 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관계수의 단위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를 이제 또 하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상관계수에 대한 각 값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은 실제로 우리가 데이터가 있을 때 이 상관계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